제가 경찰대 출신 경찰관으로서 근무하면서 조금 어려웠던 부분은 경찰대 출신 경위들이 굉장히 포지션이 애매해요. 왜 애매하냐면 경찰대를 졸업을 하면은 경위라는 계급을 받게 되거든요. 근데 보통 저희가 졸업할 때까지만 해도 경위라는 계급은 퇴직을 임박하신 이제 그 나이가 있으신 분들께서 경위라는 계급을 달고 이제 퇴직을 하시거든요.
나이가 좀 있으시.
그러니까 연배상으로는 이제 저희가 그런 나이가 있으신 분들과 계급이 동등하고 이제 나이는 어리신 순경, 경장 이런 분들과 비슷하다 보니까 저희가 함부로 어울리기가 힘든 거예요.
네.
직원들이랑. 요 붕 뜨는 거죠, 사실.
붕 뜨는 거지.
이제 젊은 직원들이 불편할까봐 회식 자리나 뭐 같이 모이는데 참석하기 힘들고, 또 나이 드신 분들이랑은 어울리기에는 너무 안 맞으니까 그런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, 저는요.
아, 어, 그거는 이제 경찰대 출신이시면은 좀 다들 비슷하게 느끼는 점이겠네요.
네. 네. 아, 근데 심광우 변호사 같은 경우는 잘했을 것 같은데요?
저는 이제 이렇게 순경경장들 비슷한 연배 분들이랑 술 많이 먹고 <laughs> 술 먹다가 이제 아 이거 뭐 형 동생 하자 이러고 이제 다음날 출근해서 서로 어색하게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아니, 주임님 이러면서. <laughs>